안녕하십니까. 로타리 1분 상식입니다. 오늘은 표준 로타리 클럽 정관 제3조 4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제로타리 구조는 국제로타리 회원인 로타리 클럽과 로타리 클럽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타리 재단 세칙에 의해서 운영되는 로타리 재단이 있습니다. 국제로타리 운영 룰은 절차 요람과 정책 규약입니다. 이런 거버넌스 문서는 국제로타리 홈페이지에서 내 로타리 정보 및 자원, 정책 및 절차를 클릭하시면 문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표준 로타리 클럽 정관 채택입니다. 국제로타리 세칙 제2조에 보면은 모든 클럽은 표준 로타리 클럽 정관을 채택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표준 로타리 클럽 정관은 선택이 아닌 의무 채택입니다. 이 시간은 제3조 클럽의 목적 및 제4조 클럽 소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럽의 목적은 로타리의 목적을 추구하고 5대 봉사 부문에 기초한 봉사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강화를 통해서 로타리의 발전에 기여하고 로타리 재단을 지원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클럽 자원을 넘어서는 로타리에 봉사할 수 있는 지도자를 육성하는 데 우리 클럽의 목적이 있습니다. 클럽 소재지입니다. 클럽은 창립 시 기입을 하게 되지만 변동 시에는 국제로타리 홈페이지 내 로타리 가셔서 클럽 정보를 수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메이크업 오시는 손님들에게 내 클럽의 정보, 장소를 정확하게 알릴 수 있습니다. 위성 클럽은 본 클럽의 소재지와 동일한 지역 또는 그 주변 지역에 위치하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5조 로타리의 목적 및 제6조 클럽 5대 봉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